한 주간의 교통 이슈를 짚어봅니다. 위클리 교통 이슈 김경배 교통전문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어떤 소식 전해주실 건가요?
예, 국회의원의 그 도로교통법 일부 개정 법률 발의에 따라서 보건복지부가 재빠른 대응을 했죠.
네.
어린이집 통학 자동차에서 잠자는 사고를 방지하자는 이런 하차 확인 장치에 대한 그 연내 도입과 또 등하원 관련에 대한 실시간 알림 서비스 추진이 바로 그 내용인데요.
네.
지난해 각 지역별로 각종 장치를 설치 운영했던 기본 결과를 분석한 제품별 특성과 또 장단점에 대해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아주 중요한 이야기인데요.
네.
끊이지 않는 폭염 속에 인제 어린이 통학차 안전하차를 위해서 도로교통법 일부 개정안이 입법이 됐고요.
네.
이 보건복지부의 추진 발표가 있었다는 말씀이죠.
네, 강렬한 태양빛이 그 차내 온도를 90도 이상 급상승시키는 기온이 뒷좌석에 태웠던 외손자를 있게 한 소식을 전해드린 적이 있었죠.
네네.
그리고 그 어린이집 통학 차량의 부실한 그 하차 확인이 또 원생을 죽음으로 몰고 가자 여야 국회의원 30여 명이 도로교통법 일부 개정안을 발의하게 됐습니다. 핵심은 어린이 통학버스 하차 확인 장치 의무 설치 법안 추진과 또 이에 따른 500만 원 이하 과태료 대상의 준비인데요. 아동 학대에 국한되어 왔던 그 원 스트라이크 아웃제 조항도 이번에 그 단 한 번이라도 통학 차량에서 사망 사고가 난다면은 시설이 폐쇄되는 똑같은 처벌을 받게 됩니다.
네, 어제 오늘 사고가 아니다 보니까 운행을 마친 어린이 통학버스 운전자에게 이 어린이나 영유아의 하차 확인 의무를 정한 것 같은데 맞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미 하고 있죠. 근데 이번 발의에서 도로교통법 그래서 그 제53조 제4항이 형식적이다 이런 비판도 함께 이루어졌는데요.
네네. 네.
경기도 동두천 어린이집 통원 차량에서 숨진 4세 여아에 대한 원성이 커지면서 1차로 사고 근절을 위한 법 개정이 발의가 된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보건복지부 어린이집 통학차량 안전사고를 비롯 아동학대 근절 대책을 함께 발표를 했는데요. 그런데 통학이 아닌 통원 차량이라는 명칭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요. 유치원부터는 교육부가 관장을 하게 되고 이 좀 미숙한 영유아는요. 복지부가 관할인 이 어린이집에서 돌보기 때문에 이런 표현을 쓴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일찍 유치원에 가는 원아는 이번 통학차 안전 범주에 누락된 격이 되는데요.
네.
이 미흡한 도로교통법을 보완하는 역할 가능하겠습니까?
네, 아무리 지켜도 싸고 딴 생내가 난다는 <laughs> 얘기가 있듯이 지난 2013년 충북 청주 통학 차량에서 숨진 3세 김세진 양의 사고가 바로 그 얼마 전에 이제 그때 당시 생겼던 법인데요.
네. <laughs> 맞습니다. 네.
어린이 통학 차량 안전 의무를 대폭 강화를 시켰다고 그 당시에는 판단을 했습니다.
네.
하지만 말씀처럼 개정된 도로법에 명시된 통학 차량 보호자가 함께 승하차 안전 확인 조항이 유명 무실화됐기 때문에 또 이번 사고가 났었죠.
네.
게다가 학원과 체육시설은 세림이법에 저촉받지 않기 때문에 이런 중요 규정을 준수하지 않는 사고도 참 많습니다. 이는 교육부와 다시 세분화되는 이런 체육관리부처가 따로 국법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도 이번엔 개정에서는 이 대통령 지침과 또 많은 국회의원들의 관심이 결집이 됐는데요.
네.
그만큼 통학 차량 안전 관련 문제를 전반적으로 손봐야 되지 않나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네, 지당하신 말씀입니다. 8세 아이가 방치됐다 사망한 지난 2016년 8월에도요, 권칠승 의원께서는요, 어린이 통학버스 경보장치 도입 추진 도로교통법 개정안을 발의한 바 있습니다.
네.
자료에 의하면요, 승하차 때 운전자나 동승 보인이 잠든 아이의 이런 확인, 규정하는 확인이 있었지만 현 행정안전위원회가 이 사안을 받아들이지 않았다고 이렇게 돼 있는데요.
네.
이런 형국에서 과연 통학차량 이용자와 관련된 아까 말씀드린 3부에서 나무가 아닌 산을 보고 같은 소리를 낼 수 있을까? 이것이 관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이제 지금 알맹이가 빠진 법 개정이다라고도 보여지는데 결국에는 형식적으로 전락된 상황이라서 이번 개정만큼은 좀 더 꼼꼼하게 챙기고 검증하는 확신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네. 맞습니다. 대책의 요지는 통학 차량에서 잠자는 아이를 확인하는 슬리핑 차일드 체크 장치를 연말까지 설치하는 데 두고 있는데요.
네.
미국 등의 선진국에서는 이미 설치되어 있는 이 잠자는 어린이 확인 장치를 누르지 않고 운전자에게 내릴 경우는요, 비상경보음이 울립니다.
네네.
우리도 이런 장치 도입을 하자는 의도까지는 찬성인데 지금은 이보다 더 발전된 안전제품들이 많다는 거죠. 따라서 지금 안으로 올려진 제53조 제5항에 이런 문제점들을 추가하는 포괄적 안전 개념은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이 해마다 반복되는 인재 참사인 통학차 내 이제 어린이 방치 예방을 기대하는 건데요.
네.
슬리핑 차일드 체크 장치라고 말씀을 해주셨죠.
네.
어떻게 작동되는 시스템인지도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선진국에서 활용되는 장치는 아주 단순합니다. 운전자가 차 뒤에까지 가서 스위치를 눌러줘야만 시동이 꺼지고 문이 닫히는 이런 기능인데요.
네.
이런 단순 장치를 답습한다면 조그마한 체구의 영유아가 만약 차량 그 좌석 밑으로 들어가서 잠을 잔다 이럴 경우 형식적인 그냥 이동 선회로 끝날 수 있는 위험이 있다는 거죠.
네.
한국에서도 이런 단점을 보완한 다양한 제품들이 개발돼서 이미 시범 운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2중, 3중의 안전 고안에도 불구하고 문제점들이 속속 드러나는 것도 또 문제입니다.
네, 계속해서 문제점이 드러나고 있는데 이 선진국형 슬리핑 차일드 체크나 통과 기록용 국산 RF도 있고요.
네. 네. 네.
GPS 같은 열 감지 센서 타입 성능도 있는데 완벽한 제품 성능을 인정받지 못했다는 말씀인가요?
네.
네, 광주교육청 시범사업에서 운전자 육안 확인에 의존하는 아까 말씀드린 선진국형 타입의 안전벨 단점이 이미 보도된 바 있는데요.
네. 네네.
운전자의 불법 개조까지 이때 거론됐다는 얘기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일부 어린이집에 적용됐던 김해시에서 얘기인데요. 동작 감지 센서가 또 역시 마찬가지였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네.
열 변화가 없는, 그러니까 움직이지 않는 인체, 한마디로 잠자는 아이를 감지하기는 어렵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참 난감하네요. <laughs> 근데 이 센서를 활용하는 자동 감지에는 여러 변수가 따른다면 아이가 직접 벨을 눌러야 하는 이런 수동 구조 요청도 적합하다고는 볼 수 없을 것 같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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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게다가 그 열감지 센서 취약성에는요, 주변 환경의 변화, 다시 말해 너무 민감한 것도 단점으로 나타났고요.
네.
또 게다가 이제 우리가 삼한사온이라고 그러죠. 고온과 혹한에서의 오작동 역시 감지 사각지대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지적이 있었고요.
네네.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가장 완벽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바로 수동식인데요. 이를 채택했던 광양시에서도 문제점이 거론된 바 있다고 하네요.
아, 네.
더욱이 폭염에 탈진하고 또 혹한에 몸이 굳은 상태에서 구호 요청에 기반이 될 이런 4세의 어린이들의 자의적 판단은 아주 중요한데요.
네.
영유아에게 도움 판단이나 또 요청 기대는 어렵다, 이렇게 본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또 잠들어 버리면 소용이 없지 않습니까?
네.
자, 그렇다고 이제 수동 방식도 비상벨을 사용할 수 있을까? 이게 바로 관건인데 가장 안전한 이상적인 하차 확인 시스템, 어떤 기능을 갖춰야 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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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보면 복잡할 것 같지만 사실상 시스템에서는 아주 간단한 다중검지 설계 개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지난해 6월부터 경상남도 하동교육지원청 산하의 13개 교육기관 21대 통학 차량에서 운영되고 있는 시스템이라고 이렇게 알려지고 있는데요. 운행 종료가 되면 각 좌석 열별로 설치되어 있는 센서가 1차 그 잔류 승객 감지 결과를 운전석에 설치된 디스플레이에 띄워준다고 합니다.
만일 좌석 아래에서 잔류 승객인 원아가 감지가 됐다면 바로 비상 상황인데요.
네.
이때 또 다른 연동 경고나 제어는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그 경광등과 부저 경고가 울리고요.
네.
또 디스플레이에는 좌석에 문제가 된 좌석 지점까지 표시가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출입문 닫힘 방지 기능까지 같이 작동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차내의 방치와 또 질식사고 등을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다중 장치라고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네.
이런 양방향 특별 호출 기능도 내장돼 있다고 하는데요. 마지막으로 안전지킴이 역할은 스마트 wireless 카메라 시스템의 몫이라고 합니다.
통학 차량 내에 설치된 또 다른 기능인데 카메라와 호출 버튼으로 서버에 저장된 관리자와 보호자를 그 스마트폰 전송과 통화를 할 수 있게 되고요.
네.
또 영상통화 원격 제어까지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현재로서는 이런 제품이 가장 월등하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영상통화 원격 제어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김경배 교통전문위원과 함께했습니다.